케이지그룹이 쌍용차 인수를 철회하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이거 그냥 농담으로 질문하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실제로 관련된 내용이라 그런 겁니다. 최근에 케이지그룹이랑 쌍용차 관련해서 여러가지 취재를 좀 해봤는데 분위기가 마냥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오늘 내용은 케이지그룹보다도 쌍용차한테 중요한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쌍용차가 한순간 잘못된 선택을 하면 그때는 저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사람들이 쌍용차를 대변해 줄 수도 방향성을 제시해 줄 수도 없을 겁니다. 토레스 때문에 분위기가 좋은 와중에 찬물을 끼얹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충분히 납득 가능한 내용일 겁니다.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스포일러 채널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에디슨 인수 절차 때부터 쌍용차와 관련된 전망을 꾸준히 해왔고 다행히 제가 이야기해드렸던 내용대로 흘러가고 있죠. 최근에 조건과 상황을 모두 따졌을 때 긍정적인 결과가 많았고 그래서 쌍용차와 관련된 긍정적인 이야기를 더 많이 해드린 것도 있는데 아주 중요한 문제를 하나 놓치고 있었습니다. 토레스 사전계약이 유월 십삼일에 시작됐습니다. 칠월 이십사일까지의 누적 계약 대수가 육만 육백 대를 넘었다고 합니다. 와, 이거 진짜 대단한 겁니다. 쌍용차 작년 판매량이 오만 육천 대였거든요. 브랜드 전체의 일 년치 판매량을 토레스 혼자 한 달 만에 달성했다는 거잖아요. 다른 모델들하고 비교해보면 지팔십, 케이파이브, 팰리세이드, 투싼 이런 차들의 일 년치 판매량보다도 많습니다. 숫자로 증명 가능한 성과가 대단하다는 걸 부정할 수 없는데 최근에 잡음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이런 이야기 했던 거 기억나세요? 토레스는 정말 잘 만든 차고 이런 가성비를 내세울 수 있는 차가 나오는 게 쉽지 않다는 건 오케이, 알았다 이겁니다. 이건 아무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숫자가 말해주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라고 했나요? 쌍용차 입장에선 토레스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다는 거죠. 이건 쌍용차가 거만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쌍용차의 상황이 어떤가요? 적자폭을 줄여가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적자가 이천육백억이 넘습니다. 그러면 결국 차를 팔아서 마진을 많이 남기고 이 마진을 가지고 적자를 흑자로 바꾸고 직원들 월급을 주고 회사를 운영하고 공장을 돌리고 부품 회사에 돈을 줘야 한다고요. 그래서 토레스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왜냐면 토레스는 쌍용차 내에서 가장 큰 모델이 아니고 비싼 차가 아니라는 게 가장 큽니다. 가성비라는 건 소비자들한테는 좋지만 회사 입장에선 가장 피하고 싶은 수식어이기도 하니까요. 이게 실제로도 문제가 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지금 제대로 팔리기 시작한 차가 토레스밖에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게 문제가 될 거라고 몇 주 전에 말씀드렸죠. 알아보니까 정확한 액수를 밝힐 수는 없지만 토레스 대당 마진이 좀 처참합니다. 가성비와 디자인으로 회사 이미지는 제대로 살렸지만 재정 상태를 회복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대당 마진이 좀 심각할 정도로 적어서 kg그룹 입장에선 쌍용차를 인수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냥 그런 겁니다. kg그룹 입장에서 생각해볼까요? kg그룹은 수천억을 들여서 쌍용차를 인수하는 겁니다. 최소 운영 자금만 일조 원에 달합니다. 적어도 인수금을 들인 만큼의 가치는 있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차를 한 대 팔 때마다 오십만 원 정도가 남는다고 가정하면 차를 팔 이유가 없는 거죠. 수십만 대를 팔아봤자 적자를 계산할 수가 있을까요? 재정 상태가 나아지는 걸 기대하기 힘들고 이 소리는 회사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없다는 거고 이건 결국 십 년 주기로 찾아오는 쌍용차의 위기를 피할 수 없다는 게 됩니다. 이런 회사를 kg그룹이 인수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최근에 케이지가 쌍용차를 인수하는 거에 대해서 공정거래위원회가 기업 결합을 승인했습니다. 독점 우려가 없다는 게 이유였는데 최근에 케이지모빌리티가 쌍용차 주식의 약 육십일 퍼센트를 취득하는 계약을 체결했거든요. 이 계약 체결에 대해 기업 결합을 신고했고 이걸 공정위가 승인해 준 겁니다.
여기서 케이지모빌리티는 kg그룹이 쌍용차 그룹이 인수를 위해서 설립한 지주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어떤 거냐면 사실 그냥 이론적으로 보면 kg그룹이 쌍용차를 인수하는 게 전망이 정말 좋거든요. kg스틸은 이미 자동차 제조에 사용되는 냉연 강판, 아연도 강판 같은 걸 생산합니다. 이렇게 되면 kg그룹 입장에선 뭔가요? 원청과 하청을 동시에 거느리게 되는 거죠. 여기서 원청은 쌍용차, 하청은 kg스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자동차라는 게 자동차 회사 스스로 엔진부터 모든 걸 개발하고 생산하는 게 아니라 배터리 기업, 소프트웨어 기업, 자동차 기업 이렇게 역할이 세분화된다는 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kg그룹이 쌍용차를 인수하는 게 전망이 좋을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모든 상황이 좋고 실제 절차까지 끝나가고 있는 와중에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생긴 겁니다. 두 번째는 그래서 쌍용차는 지금부터 신차 계획을 다시 세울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마 kg그룹에서도 쌍용차한테 신차 계획을 다시 요구했을 겁니다. 여기에서 필요한 신차 계획은 케이알십오 같은 차들이 아닙니다. 케이알십오도 결국 역할론으로 따지면 토레스랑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쌍용차 이미지를 좋게 만들어주고 쌍용차도 이런 차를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정도입니다. kg그룹한테 필요한 건 돈이 되는 차입니다. 이걸 보고 돈만 밝히는 회사네 이렇게 해석하면 진짜 잘못된 겁니다. 돈이 돼야 기업도 물건을 만들죠. 기업은 자선단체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몇 주 전에 이야기했던 렉스턴 라인업 재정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회사 입장에서 본다면 토레스가 아니라 렉스턴이 팰리세이드만큼 팔려야 합니다. 큰 차가 돈이 되는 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체어맨 같은 차를 부화시킨다는 건 너무 현실하고 동떨어진 이야기입니다. 대형 플래그십 세단은 그 브랜드의 모든 기술력과 철학이 들어가야 합니다. 이걸 짧은 기간에 만드는 건 불가능하고요. 자칫 잘못 만드는 순간 오히려 욕먹기 딱 좋은 게 대형 세단입니다. 차라리 지금 있는 렉스턴 라인업을 재정비하고 가격을 올리는 게 좋을 거라고 봅니다. 어차피 렉스턴 스포츠는 지금도 잘 팔립니다. 대신 페이스리프트는 다시 할 필요가 있죠. 풀 체인지를 하기에는 아직 출시된 지도 얼마 안 됐고요. 개발 비용을 생각하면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디자인만 재정비하는 페이스리프트를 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비용도 적게 들고 동시에 토레스 같은 긍정적인 디자인을 가져가면 신차 효과까지 볼 수 있습니다. 대신 렉스턴은 아예 재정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디젤 엔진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주력 모델이 이 점 이 디젤이죠. 팰리세이드는 되고 렉스턴은 안 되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팰리세이드는 브이식스 가솔린이라는 선택지가 존재합니다. 선택지가 있는 거랑 없는 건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엔진 라인업 재정비가 가장 먼저 필요하다고 보고 렉스턴에 쌍용차가 만들 수 있는 모든 고급스러운 스킬을 집어넣어야 한다고 봅니다. 한마디로 렉스턴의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해서 가격을 올리라는 겁니다. 지금의 렉스턴을 무조건 비싸게 팔라는 게 아닙니다. 그랜드 체로키 L처럼 파생 모델을 만드는 것도 방법이고 최고급 트림을 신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대신 소비자들이 납득할 수 있는 만듦새를 보여줘야겠죠. 돈을 쓰는 소비층이 렉스턴을 선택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렉스턴이라 안 된다? 저는 오히려 렉스턴이 디자인만 제대로 손보고 장비나 소재 같은 것들만 조금 신경 써도 그랜드 체로키 정도의 이미지와 역할은 가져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돈이 되는 차가 있어야 적자를 흑자로 바꾸고 kg그룹이 쌍용차를 인수해야 하는 이유가 명확해진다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그래서 모든 역량은 쌍용차한테 달려있다는 겁니다. 이건 kg그룹의 역량과는 범위가 다릅니다. kg그룹의 역량은 자회사들을 어떻게 적재적소에 배치해서 이익을 극대화하는지 재정과 회사 운영에 관련된 부분을 평가하는 게 맞고요. 신차 계획, 출시 주기, 차의 만듦새 이런 건 쌍용차한테 달려있는 문제입니다.
만약에 이번에 kg그룹이 쌍용차 인수를 완전 성공시키면 쌍용차는 kg그룹의 자회사가 되는 겁니다. kg그룹이 쌍용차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파리바게뜨가 빵을 하나 잘못 만들면 파리바게뜨가 욕을 먹지 모 회사인 에스피씨그룹이 욕을 먹진 않습니다. 아우디가 차를 하나 잘못 만들면 아우디가 욕을 먹지 폭스바겐 그룹이 욕을 먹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쌍용차는 그래서 지금부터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다는 겁니다. 최근에 회생 변제율을 높여서 채권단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던 것도 kg그룹 덕분이었습니다. 자금을 추가로 투입해줬으니까 변제율을 높일 수 있었던 거잖아요. 쌍용차도 이걸 좀 진지하게 고민해볼 필요가 있는 게, 쌍용차가 지금 해야 할 건 뭔가요? kg그룹이 쌍용차를 인수했을 때 그만한 가치가 있는 회사라는 걸 증명해야 한다는 거죠. 지금 이거랑 관련해서 계속 이야기가 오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쌍용차 스스로가 가치 있는 회사라는 걸 제대로 어필할 필요가 있고요. 만약 이걸 못해서 kg그룹이 인수를 철회한다고 해버리면 쌍용차는 진짜 끝나는 겁니다. kg그룹만큼 진심으로 쌍용차 인수에 임하는 회사가 앞으로 나오기도 힘들고, 이렇게 진심을 쏟아붓는다는 걸 사람들이 충분히 인지하고 있는 와중에 쌍용차의 실책으로 인수가 실패로 돌아간다. 이때는 쌍용차 스스로 살아남을 수도, 누군가 쌍용차를 대변해 줄 수도 옹호해 줄 수도 없습니다. 지금 토레스 하나로 안심하면 안 됩니다. 토레스는 시작일 뿐입니다. 시작이 좋다고 해서 결과까지 좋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분위기를 끝까지 가져갔으면 하고요. 이런 점에서 신차 계획을 제대로 재정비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